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네네. 네, 우리한테 구매하신 컴퓨터라는 거죠? 네, 아무 때나 갖고 오시면 되세요. 그냥 따로 전화 안 하시. 언제 나간 거야 컴퓨터?
올해 1월입니다. 그래가지고 뒤에 팬만 갈고.
그래, 무상으로 갈아드려. 4대짜리는 반조립되어 있다는 거지? 4대 다 반조립 해놨다고 들었는데?
아니요, 한 대 아마 보드가 없어서 그랬던 제
이 컴퓨터 좀 더 없고다. 800만원짜리. <laughs> 이거 4090 두 개 다른 거다. 자, 확인하고 있어요.
케이스는
딴 것도 들어있던데.
저거 제가 <laughs> 어제 해체를 처음에 해체하다가 뭘 건든지 몰랐어요.
아니, 케이스만 재활용한다는 거죠?
네네, 맞아요.
다른 거는 아니고.
네, 맞습니다.
오케이. PPT, 엑셀, 워프레임, 스팀, 일러스트.
스팀 게임 조금 몇 개 합니다.
스팀 게임의 게임 이름 들을 수 있어요?
워프레임이요.
워프레임?
네, 워프레임이.
예산은 충분하고. 잠깐만 저기 같이 한번 볼게요. 몇 시로 예약을 하셨죠? 아, 9시 반이요? 오늘 예약하신 분이요?
네네.
아, 대전에서 왔다는 분이신가요?
네네.
저기 대전에서 오신 분, 대전? 네, 바로 상담할게요. 앉으세요. 대전에서 어제 전화하신 분이다, 그죠?
네네.
되게 일찍 나오셨네요.
아침 일찍 출발해가지고
아, 뭐 써오신 거 있나 본데 한번 볼게요.
한 달 정도 공부해보고.
코팅까지. 두 개 같은 건가요?
아니요, 그래픽 카드만 다르거든요.
얼굴 나오셔도 상관없고요.
네.
한번 꼭 좋게 넘어갈 건지 한 소리 듣고 갈 건지 한번 볼게요. <laughs> 일러스트 하시는 용도라고요?
네, 포토샵 일러 간단한 영상 편집
네네.
게임용은 아니고요.
어.
게임은
간단하게 이제 막 유튜브 영상이나 그런 거 하고요.
좋습니다. 좋고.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기능이 필요한 걸까요?
네, 일부러 넣어 해뒀거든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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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게임용 아니죠?
네, 게임은 안 할래요.
요거는 동그라미 두 개, 요거는 동그라미 하나.
네, 하나.
의미가 뭐예요, 동그라미?
비용을 생각해서는 최고 적절하다는 거고,
음,
아,
슬쩍 게임을 좀 하고 싶어요 라는 느낌이고, 이거는.
아,
그래서 슬쩍 게임이 아닌다면은 우리가 전에 테스트하고 영상도 한번 올렸는데 동영상 편집이나 이런 작업에서는 1660 슈퍼하고 3060하고 3070, 4070 이런 것까지 심지어 차이가 거의 없었어요.
네네. 네. 음,
프로 등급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고사양 등급인데 굳이 프로를 쓸 필요도 없고, 파워 700,
네네. 음,
혹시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있는데
600,
케이스는 저쪽에서 고르면
뭔지 아세요?
600도 좋고 700도 좋고 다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거를 쓸 때는 700을 쓰고요, 이거를 쓸 때는 600을 쓰는데
얘가 들어가 있으면
네.
한 12,000, 3,000원 차이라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컨셉만 잡아볼게요.
음,
프린터기 안에 들어가 있어.
1660 슈퍼 그룹으로 갈까요? 이걸로 갈까요? 400F와 500을 쓰는 이유의 가장 큰 차이는 F가 있고 없고의 차이거든요.
네. 예. 예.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F가 있는 거는 무조건 그래픽 카드를 추가로 해야 되고, F가 없는 거는 내장형으로 자체적으로 화면이 뜨는 거예요.
네네.
인텔로 이 정도 i5 등급에서 그래픽 카드를 안 넣고 사무용이라든가 혹은 가벼운 포토샵으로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필수 불가결적으로 F가 안 붙어있는 500, 13400은 잘 안 쓰더라고요.
네. 네.
500을 쓰는 거고, 나 그냥 어차피 그래픽카드 넣을 거니까 CPU 성능 이거 뭐 2, 3% 밖에 차이 안 나니까 나는 굳이 필요 없어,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네 하는 사람들은 13400F로 가는 겁니다.
네네. 음, 네.
이해됐나요?
네.
네네.
오케이. 자, 여기서 재고는 다 있습니다. 뭐 이게 없으니까 이걸로 돌리려 그러는 건 아니고, 저기 보시면은 CPU 재고 다 있으니까
네.
네.
이제 좀 경제적인 방법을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일러스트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 뭐 사진처럼 탕탕탕탕탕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 만드는데 몇 시간, 며칠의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
예, 예.
뭐 일주일에 한 두세 개 만든다고 해도 뭐 평생 모아도 일러스트만 모은다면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조심할 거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하시는 분들이 1테라 가지고 용량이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용량의 문제가 아니고 더 걱정해야 되는 게 뭐죠? 봐라. SSD가 고장이 날 거를 염려를 해야 돼.
아, 그죠, 그죠.
아,
그럼 어디다 백업을 해야지 정답이에요?
아, D 드라이브?
아니지.
외장하드?
아니지.
응?
못 맞추면 그렇지.
웹하드?
네,
어,
어,
클라우드.
<laughs> 클라우드. 네.
클라우드에 저장하거나 이제 구글 드라이브나.
어.
네.
이런 전화가 많이 오는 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네.
우리는 처음부터 예약을 해야 된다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 열려있는 가게니까 아무 때나 오면 돼. 가게가 그렇지, 그지?
네.
아무 때나 오면 되는데 이 예약을 해야만 되는 게 결과적으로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대표적인 게 고든램지 햄버거 가게.
아,
아,
고든램지 햄버거 가게 가면 요새 있잖아.
네네.
웨이팅 없이 그냥 들어가거든요. 사람들이 고든램지 햄버거 가게 잘 안 간다. 왜 안 가게?
왜?
고든램지 햄버거 가게는 처음부터 있잖아. 예약을 안 하면 아예 못 들어가는 걸로 사람들이 인식을 해버린 거야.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거 뭐 귀족 마케팅이라거나 예약 마케팅 해가지고 막 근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아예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줄 알고 그냥 지나가다가 줄이 없어도 자리가 비어 있어도 안 들어가는 거야.
음,
아, 저 예약 테이블인 것 같다 싶어.
음.
허수아비 컴퓨터는 예약을 해야 됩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자꾸 인터넷에 보면 있잖아. 거기 그런 사람들이 있다. 거기 예약 안 하면 안 돼요. 예약 안 했으면 가지 마세요. 못 걸어가요. 되게 이상한. 여기서 받으실래요? 아니면은 송파에서 받으면은 대전 내려가는 길에 있고 어떻게 할래요?
그렇게 할까?
그게 나을, 암사동을 들려야 돼요.
예.
암사동이 뭐 오른쪽이지. 그럼 여기서 주문해놓고 내려가면서 문정에서 받으면 바로 고속도로 나가니까.
네, 그죠.
예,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많이 그렇게 하세요.
네.
저 왼쪽이 우리 문정 직원들이거든요. 예, 저기서 이제 받아서 바로 작업할 거예요. 픽업해가지고 그냥 바로 내려가시면 돼요. 합정에서 주문을 하셨고 문정에서 작업해서 문정에서 수령하실게요.
네.
예, 여기 송파대로 167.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여기 지역이 어디서 오셨을까요?
본동이요.
네트워크 토픽 모델. 네트워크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림 그리신다고요?
예. 그러니까 한 30에 7세대, 7세대
CPU를 뭘로 생각하셨는데? 네?
차로 바꾸니 아니면 볼 때가 있.
인텔, 인텔 7세대.
인텔 7세대요?
이미 내가 근데 얘가 말했잖아.
예.
7세대는 저희 7세대가 몇 년 전에 거지?
아까 하느라고
한 6, 7년 되지 않았나?
7세대요? 2017년 조금 네.
한 6, 7년쯤 됐지? 네.
음, 예.
저희들은 없고 용산 쪽에 가셔가지고 7세대를.
그러면은 견적을 바꿔가지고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선생님 이건 버려.
요거는 누가 잡을 수 있나? 아, 준식이야? 10시 40분 상담. 아, 아니, 그 계속 10시 40, 아니시죠? 몇 시로 받기로 돼 있으신 거죠? 10시 40분이요? 그건 상담 시간이잖아요. 그럼 주문하셨어요?
어? 주문하신 거 아니죠? 1시 40분이 상담식. 컴퓨터 주문을 안 했는데 어떻게 컴퓨터를 받아요? 40분이 상담이에요, 상담. 좀 기다리세요. 지금 빈손 없지?
저도 곧 빕니다.
오케이. 재훈이 지금 빈손이가? 이 들어가고. 신림동 거 들어가면 된다. 상담을 해야 컴퓨터를 받는 거죠. <laughs> 디아블로 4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게임은 거의 안 하고 그냥 이걸로 사무용으로만.
디아블로용은 아니고 완전 사무용인가요? 광명? 네, 여기 앉으세요. 그 송파대로 167 찍으면 테라타워 주차장으로 바로 안내합니다. 창가에 조립 상담표 쓰시면 상담 시간 잡아드릴 거예요. 네. 이 테이블이 하나 있다. 잊어먹으면 안 돼.
예, 제가 바로 잡겠습니다.
뒤에 작업대를 하나 만들었다고? 그래. 이거는 뭐야? 조립하다가 만개 한 대 있네? 그 손님이 막시무스 따로 사온 메인보드가 이상하다는 그거지? 이거는 뭐야? 이게 뭐지?
그 사장님, 그 혹시 컴퓨존에서 이벤트 당첨되신 거 있지 않습니까?
컴퓨터 이벤트.
그건 거 같습니다.
야, 너 어떻게 그걸 기억 다 하고 있냐?
에이, 사장님 말씀하신 거 다 기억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한 2년 전에 구매하신 거네요? 네, 파란 화면이 떴다. 윈도우 11로 올렸나요? 화면이 막 그림이 깨진다거나 그런 건 없죠? 이야기는 하고 했고, 군인이라도 2002년생이라서 확인을 할 거야.
네.
전화 한번 해봐. GOP야?
아, 저희 해안 부대여가지고.
저쪽에 강변북로 타고 자유로 타고 쭉 가다 보면 있는 거기?
네, 저 동해 쪽이어가지고 강원도 쪽.
동해 쪽에?
네.
예, 양양이었어요.
군대에 있을 때 모니터를 이미 샀다고?
네, 거의 한 나가기 일주일 전에 주문을 미리 해가지고. 네.
지금 말년 휴가인 거지?
이번 좀 길게 나와가지고 휴가를
제대가 언젠데?
9월 27일.
응? 아니, 2달 남았잖아.
2달 동안 휴가 나와.
휴가가 2달이라고?
네, 많이 모아가지고.
그냥 제대를 시켜달라고 그래.
그게 옛날에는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그럼 야, 2학기 복학을 못 하잖아.
그래서 한 내년 3월까지 뭐 여행도 가고 학원도 많이 다니고.
너무 아깝잖아, 그러면은. 근데 군인 신분은 또 복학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번에 복학을 하고 내년 1학기 때 휴학을 해.
야, 어떡하게 되면 모르겠는데.
그게 더 좋은 게 올해 2학기에 다니면은 2, 3학번들하고 얼굴을 안면 익힐 수 있잖아. 그럼 내년에 한 학기 쉬고 복학을 해도 선배 대접을 받을 수 있는데 내년에 복학을 하면 2, 3학번들이 자네 얼굴을 모르잖아. 그러면 저 아저씨 누군데 이란데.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복학을 하면은 여기 한시 인천? 한번 나오시죠. 누가 각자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인가요?
어, 이게 제 네, 이게 제 거예요.
이렇게인가요? 이렇게, 이렇게고. 저 케이스 안에 뭐를 옮겨 달라고 그랬죠 아까?
SSD랑 하드랑 램도
SSD랑
여기죠?
가능하면 네.
SSD를 완전 대체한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새 SSD에 넣고 그거는 창고로 쓴다는 걸까요? 그거 이쪽은 똑같네요.
네, 같이.
네, 거의 게임을 같이 해가지고.
사용하는 건 똑같고 예산만 조금 차이가 나고, 요것만 해도 호그와트, 로스트아크, 배그는 충분히 잘 돌아갑니다.
네.
이 집은 3060 Ti로 갈 거예요. 그럼 이 집은 3060 Ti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4070으로 가거나 그렇게 생각해 볼 거고, 여긴 예산이 어떻게 될까요?
저 한 150에서 딱 여기 이 정도까지.
그렇지. 공부를 많이, 내 영상을 봤구나.
<laughs> 네, 봤어요.
네, 영상을 보면 실제 3060 Ti가 얘들 더 상급, 이거는 더 싸요.
<laughs> 그 실험하는 거 봤어요.
더 비싼 것보다 요까지 게임에서 성능이 더 잘 나와버리는 이상한 현상들이 계속 좀 생기고 있어요. 물론 컴퓨터를 가지고 배그만 하는 것도 아니고 디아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뭐 포토샵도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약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예 그냥 점프를 해가서 4070 Ti로 가느냐, 이제 이런 문제인데, 내가 잘 몰라서 우리 때는 그 일반 하사라고 그랬거든.
전문하사라고.
전문 하사라고 그러나?
예.
일반 하사를 그 상병 때인가부터 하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게 있었어, 옛날에.
아, 그때랑 많이 달라졌어요.
다 채우고 하사가 되는 거야?
네.
궁금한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요즘은 이제 군대 가는 친구들 중에 그런 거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네.
이제 18개월인가?
네.
18개월 만기를 채우고 전문 하사를 할래 말래라고 오는 게 제대 전에 컨택이와?
네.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선택하면은.
네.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딱 이때부터 하사를 바로 다는 거야?
네, 18개월 복무 끝나면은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이제 임관하고 예.
하사 달고, 그럼 이때부터 몇 개월, 얼마 동안?
그거 자기가 선택할 수 6개월부터 48개월까지
48개월 이상도 할 수 있나?
거기서는 이제 따로 단기 신청을 따로 해야 돼.
예. 신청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은 거기서 또 시험을 친다거나.
거기서 이제 면접을 볼 수도 있고.
또 하사를 달았어. 전문 하사를 달았는데 2년이나 3년을 채웠는데 진급이나 이게 안 돼가지고 중간에 나와버려야 되면 나이가 어중중한 나이가 돼버리는 거죠.
예. 맞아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일로 올라가는데 몇 프로 좀 아직 모르나? 거의 다 갈 수 있나? 아니면은 여기서 또 몇 프로가
거기서 아마 이제 체력하고 다 특급을 맞아야지 아마 되는.
3km 달리기? 아유, 야, 내가 자네 나이 때는 야, 3km는 사람 없고도 달렸다. 지금 병장 월급이 얼마지?
지금 딱 100만 원.
병장은 100만 원이야?
네.
하사 달면 바로 첫 달 월급이 얼마가 되는 거야?
첫 달 월급은 안 나오고 그 다음 달에 같이 이제 두 달치 월급이 한꺼번에 들어와요.
그럼 하면 이제 매월 월급이 얼마가 되는 거야? 딱 달면.
일단 초과수 179만 원인데.
179에서 초과 수당이 당연히 붙을 거야, 이거.
예.
200만 원은 그냥 나오겠네?
예, 근데 저는 이제 최전방이어가지고.
그럼 또 수당 또 붙겠네?
예, 전 계속 붙어.
그럼 한 230 나오겠네?
예, 세금 떼고 한 230?
세금 떼고 230?
네.
그러면 한 세금 명세표는 한 260, 70 찍히겠네?
네.
사람들이 갈 거다. 야, 수당까지 계산하면 어떠냐 하는데 일반 직장인들도 수당 계산하거든. 그러니까 수당 계산하면은 3,200이네?
네.
나쁘지 않은데?
근데 나쁘진 않은데 이제 밥값하고 이제 그런 거고.
밥은 그냥 주잖아, 점심.
아, 아니에요. 저희가 따로 돈 내고 먹어요.
사 먹어야 되나?
네, 거기서 시사병들이 만들어주는 거 이제 돈 내고 먹어야 돼가지고.
야, 원래 간부들 밥 공짜 아이가, 점심은?
아닙니다. 요즘은 간부들이 적자입니다.
아침 저녁은 아니더라도 출근해 있는 동안은 밥을 주는 게 아니야? 내가 돈 내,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19만 원씩 돈을 주고 먹으라 그래.
19만 원씩?
예.
지금 아침, 점심, 저녁 다 해서?
예.
한 끼 2,000원이네?
예.
뭐 또 그래 치면은 또 그자?
2,000원 정도 다 안 먹잖아. 그런데.
예, 맛없어가지고 거의 다 안 먹어가지고.
한 끼 한 반도 안 먹을 것 같으면 한 끼 한 4,000원 정도 생각해야 되네. 국방부 장관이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laughs> 그래, 자, 그럼 정리하면은 지금 병장 월급이 딱 100만 원인데 여기서 전문하사 신청해서 되면은 보니까 이제 연봉 기준으로 세금 떼기 전에 한 220원 되겠네.
예.
이 추가 수당하고 각종 뭐 철책선 GOP인가?
예.
아, GOP야?
예.
오우, 지금 일반 기업에 가도 이만큼 못 받아. 사람들이 있잖아, 뭐 조소기업 뭐 어쩌고 뭐 어쩌고 하는데 중소기업에서 한 달에 월급 250만 원 주면 그거 엄청 많이 주는 거야. 물론 이제 군대는 좀 다른 특수성이 좀 있기는 하지만 월급만 따지고 봐서는 절대 작은 월급이 아니야. 물론 거의 뭐 말이 8시간 근무지 그건 아니니까.
예.
당직 서고 하니까. 언제쯤 결혼하려고?
아직 멀었어.
여자친구는 빨리 하고 싶다는데?
진급하고 장기가 돼야죠.
여자친구는 빨리, 빨리 하고 싶지?
동갑이에요.
동갑이야? 그래, 잘 됐네. 둘이 그렇게 열심히 모아갖고 하면 좋지. 월급에 70%씩 모아. 어제도 이런 하나 두통 있어서 그런데 본체 뒤쪽에 스위치 짝대기 쪽을 눌러진 거 맞나요? 아, 켜 사용 중에 나갔다고요? 아, 그러면 파워 불량인가 보다. 합정에서 하셨어요? 송파에서 하셨어요? 강남이면 송파가 오늘 조금, 합정이 오늘 바쁘고 송파가 조금 덜 바쁘거든요. 한번 보시고 송파 잠실에서 한번 갈아타고 가는 게 나을지. 꼭 가까운 데로 가시면 돼요. 네, 네. 그럼 20만원 전에 한 거 빼고 786만원 한 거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700 얼마가 들어갈 거거든요.
리눅스는 직접 깐다고 그랬죠?
네네네.
아, 그러면 사실 컴퓨터 켜보시면 돼요. 바이오스만 한번.
화면 뜨는 것까지 확인하면 돼.
아, 네.
혹시나 하고 찍었는데 오토바이 타지?
저 안 타요.
제가 타봤을 때 얘기해요.
오토바이 타면 안 돼. 그게 부사관들이 그게 오토바이 타고 싶은 게 출퇴근하는데 오토바이가 참 편하거든.
맞아요.
관사하고 거기 부대 사이에 차도 많이 안 다니고 하니까 오토바이 타지 말고.
예.
여자친구가 저렇게 하는데 나도 오토바이 타봤어.
예. 음.
옛날 MX200하고 미라주 한 두 번 자빠져봤는데 위험해.
음.
주차 안 했고.
네.
이렇게 4시 반. 거기다 놔두면 안 되고 일로 갖고 와봐. 아니, 그 800만 원짜리? 그걸 어떻게 들어? 그러니까 카트 갖고 오셨대? 이거 한 번에 네가 든다고? 잠깐만, 이거 스트리플 깨질라. 받치. 이거 받쳐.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조금 더. 야, 이거 꺼낼 때 박스 찢어서 뜯어서 꺼내야 되겠다. 저쪽이 유리지? 컴퓨터 손님은 어디 가셨노? 여기 잠깐만, 여기 컴퓨터? 요거 800만원? <laughs> 이름은. 이거 승용차예요? SUV예요? 승용차에 안 실릴 건데요, 이거? 트렁크 안 들어가겠는데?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
네.
꺼낼 때 절대로 이거 잘라서 절대 못 끄집어냅니다. 박스 부셔야 돼요. 박스를 잘라야 돼요. 예, 잘라가지고 이쪽이 칼질해도 괜찮을 거예요. 중간에 떠 있거든요.
네.
칼질 해가지고.
저쪽이 떠 있어요.
아, 이쪽이.
아, 이쪽이요?
그럼 이쪽 반대쪽인데 안 된다.
네, 여기가 위로.
트렁크에 공간 비어 있나요?
네, 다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명 따라가라. 혼자서 못 실어. 대성이가 갔다 오면 혼자서 못 들 거예요. 둘이서 같이 들어서 집어넣어야 될 거예요. 하드디스크는 안 들어가고 3060 Ti는 연장해야 될 것 같으면 일찍 가야 다 필요 없으면 한두 명은 퇴근시키고 연장할까 한두 명 나와서 연장하든지. 4시 퇴근자들은 웬만하면 시간 맞춰주고 5시 퇴근자들이 연장을 해. 여기도 4시 퇴근자들은 퇴근하고 5시 퇴근자들만 연장을 하자. 자, 생각해보니까 지금 2시 반밖에 안 됐다.
네.
각자 달리면 한 사람당 2개씩은 더 할 수 있잖아.
네, 세 개도 가능.
지금 오늘 주문 받는 오늘 다 땡겨도 되겠네? 이강은 대답이 0.5초가 더 걸리는.
아, 저 케이스 이거 카메라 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까는 사장님이 하는 모든 상황에서 말을 다 듣는다며. 여기 지금 조립 들어야 될 거 한 개 더 있다 이게. M60 블랙도 하나 갖고 와라.
그냥 M60 블랙.
M60 블랙 한 개.
따다 그냥.
2시 50분 상담. 에 보면은 테라타워 광장 있어요. 거기 딱 나가면 딱 중앙에 있기 때문에 바로 보입니다. 네. 자, 오늘 하게 되면 5시 꽉 찰 거고, 아니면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와도 되고. 3시 10분 상담. 여기 앉을게요. 마야, 언리얼, 프리미어. 조금 고사양이네, 그죠?
네.
7900X?
네.
코어 때문에 그러는 거죠?
네.
내가 그 T 회사는 내 회사도 아니지만 참 나도 애정이 있어갖고 사실 여러 번 이야기했거든. 사장님들도 더블 팬으로 가야 됩니다. 빨리 더블 팬으로 만들자.
진짜 옛날에는 one top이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밑에 장착 방식도 좀 바꾸고 손이 자꾸 비니까 손 비는 부분도 좀 이렇게 곡선 처리하고 좀 개선 모델을 내놓으면은 평탄화가 잘 돼 있어서 사장님 내가 원탑 못 씁니다 했는데 변화에 적응하지 않으면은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오픈을 하는 거야. 합정점 이거 하나 갖고 잘 된다고 있으면은 결국은 변화에 적응 못. 코어가 많아가지고 7900X로 가는 거죠?
네.
언리얼 하려고.
네.
3D까지는 이제 게임 쪽은 아니니까 비용도 좀 절감하는 목적으로.
네.
CPU 쿨러 7900X 크라켄으로?
네.
이름을 이렇게 길게 해야 돼? G스킬 DDR5 5600 CF30 립조우스 S5J 블랙패키 뭐 이래 기노?
램 타이밍 조여놓은 거는 사실 작업
케이스 따로 사오나요?
아니요, 그냥 케이스요?
아, 빨리 가서 케이스 골라오세요. 케이스가 빠졌다, 그죠?
지금
그래픽카드 완전 몰빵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지금 그게 좀 고민 중이에요, 지금.
보통 이 정도에서 밸런스 맞출 때는 78 3D를 많이 쓰는데 이게 아니고 7600으로 한다는 건가요?
네.
지금 제가 이제 783D랑 7600이랑 70Ti랑 80 이렇게 이제 여기 조합에서 지금 좀 고민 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7600 원체 잘 나온 건 맞는데 보통 이제 7600 같은 경우에는 한 120에서 한 170만 원대 들 때 이제 많이들 쓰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네.
그다음에 그 넘어갈 때는 이제 차라리 7700X로 가든가 그다음에 조금 더 넘어가면 783D 이렇게 3D 쪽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요 예산에서 물론 그래픽카드를 7600으로 맞추면은 70Ti로 이 예산이 가능은 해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지. 괜찮아요. 뭐 그렇게 한다고 안 될 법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 7600이랑 T70Ti로 하다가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가능, 호환이 되나요 혹시?
그 업그레이드는 되는데 이제 7600을 빼고 783D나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그때 되면은 돈이 좀 손해지.
네.
7600 어떻게 할 건데? 노랑장터에 팔 거야.
<laughs>
노란장터에 파는데 돈을 잘 못 받잖아. 783D에다가 4070Ti를 넣게 되면 240 확 넘어가죠.
아, 확 넘어가요?
그렇지, 넘어가지.
아, 확실히 비싸구나.
240 넘어가지. 네네.
근데 이제 인텔은, 그러니까 암드 쪽은 계속 그 뭐지? 다음 버전 나와도 호환이 된다라는 말을 그냥 들어가지고 인텔은 그건 아니고 <laughs> 호환성이.
인텔은 쓰레기다.
저도 집에서 인텔 쓰는데
인텔 쪽에는 취업하기 힘들겠다. 그게 근데 지금 생각해도 지금 본인이 짠 거에 4070 Ti를 꼭 쓰고 싶다는데 예산을 낮추겠다면은 최선의 선택이긴 한 것 같다, 그죠?
네.
7600. 4시 퇴근자들 퇴근해도 크게 상관없나? 4시 퇴근이 2명이지?
예, 저랑 현민이.
상관없고 지금 한 대 더 들어와도 아까 한 거는 내일이니까. 사용 중에 아까 꺼졌다는 그 집 아닌가요?
네, 8시에 지금 바뀌고 있어요.
아침에 뭐 사용하는 중간에 꺼졌다는 거? 모든 회사의 모든 브랜드를 다 갖고 있지는 못해요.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갤럭시, 칼라풀, MSI, 기가바이트, 아소스, EM텍은 지금 접촉 중인데 가격을 아직 못 받았어요. 이 정도 하고 있거든요. PNY, 게인워드 이 정도가 이제 우리가 물건을 공급받고 있는 회사들이에요.
네.
다 갖고 있지는, 이거 말고도 얼마나 맨날부터 다 갖고 있지는 못하고, 또 수입사별로 꼭 똑같은 것도 PC디렉트에서 수입하는 게 있고 제이씨엔에서 수입하는 게 있는데 경우별로 이게 또 있고 저기는 없고 그런 경우도 있고, 삼성 냉장고 같은 것도 뭐 5년인가 7년인가 warranty 기간이 있을 거예요.
그쵸. 재고라는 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부품 보유 기간이 있는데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원체 빨리 변하니까 warranty 지나버리면은, 우리가 그래서 저번에 그런 일주일 전에 내가 거짓말 아니고 우리 직원들한테 물어볼까?
그쵸. 네.
우리 저번에 그 CS에 3080 게이밍 맡겼는데 그거 수리 못한다 하고 어떻게 처리받았노?
그거는 보증기간은 남아있는데 3주를 기다렸는데 결국 여기서도 못 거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슈프림으로 변경해서 이런.
그래서 결국은 있잖아, 게이밍 샀는데 슈프림으로 바꿔서 받았어. 저기 여기 있어요. 내가 거짓말이 아니고 요거거든. 택배 아저씨가 어제 안 오셔가지고 울산 가는 건 울산 손님이거든. 게이밍이 수급이 수리가 안 돼갖고 거기서도 대만에 부품 보내달라 했는데 뭐가 안 돼가지고 한 20만 원 비싼 걸로 가는 거지.
수급이 안 되니까. 뭐? 이득인데.
어쨌든 거기도 어찌든 최선의 노력으로 해주려고 해요.
그쵸. 아, 그럼 괜찮겠네요.
예, 해주려고 하는. 예, 그러니까 850W는 요새 우리가 많이, 종류가 하도 요새 파워들이 경쟁이 심한데 우리가 많이 쓰는 건 ATX 3.0 되는 거 플래티넘, 이 친구가 가격이 좋아요.
네.
네, 한 골드보다 10,000원 정도 비싼데 그래도 플래티넘 등급이니까 왠지 뭔지 모르겠지만 기분이 좋잖아.
그럼 그걸로. 네. 있어 보이고.
네네. 그래서 요걸로 갈게요.
<laughs> 네네.
네. 요거는 어디 갔노?
수리 손님, AS 손님.
요게 이거 보드 불량인데 센터 한번 보내봐야 돼요. 네네. 지금 한 6, 7개월 됐기 때문에 즉시 교체는 안 되고 센터 보내가지고 증상 확인하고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드 취소하고 현금.
네, 상관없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뭐 어디 간다고? 기숙사 가는데 한 달 후에 온다고? 주문하고 일로 오셔도 되고 송파에 있는 우리 그 2호점으로 가셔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네.
남양주면 아마 그쪽이 가까울 건데.
송파요?
네.
거기나 여기나 비슷해요.
근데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보겠습니다. 내가 140만 원짜리를 샀어. 120만 원어치의 게임을 할 수 있는데 내가 200만 원짜리를 샀어. 그러면 이 게임의 만족도가 한 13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러면 돈은 60만 원을 더 썼지만 만족도는 10만 원이 올라간다. 그렇지만 누구는 들어가는 투자 대비 얻어지는 만족감이 대비가 낮으니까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이걸 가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60만 원 더 써서 20만 원의 만족도를 개설하겠다. 완전히 성능이 차이가 안 나는 건 아니죠. 차이가 안 나면 안 되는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오케이. 이게 더 설명하기가 좋겠다. 자, 이게 점도표 보이죠?
네.
이 점도표가 그 디아4라는 게임에서의 프레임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네. 네.
그리고 가격이 이렇게 이거는 밑이에요.
네.
내려가는데 얘가 최고 위에 있죠.
네.
4060 Ti, 4070 Ti보다도 4070보다도 얘가 물론 디아4에 한정된 거긴 해요.
없네. 네.
다른 데서도 비슷한 결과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데, 네, 그렇습니다.
디아포가 디아블로 4예요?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애매해진 거예요.
음,
얘는 3060 Ti보다 가격이 싸요.
네.
하지만 얘하고 얘는 3060 Ti보다 비싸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가 하려는 40 200만 원은 이거는 애를 설득 이야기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200만 원짜리 가면 4070이 들어가는데 디아4만 봐서는 얘가 성능이 오히려 떨어져요.
네. 네.
근데 컴퓨터를 디아4만 하려고 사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보고 모든 게 설명이 되는 건 아니지만, 저번 주하고 똑같은 모양인데 저번 주도 내가 합정으로 옮기고 나서 또 막 바빠졌지.
그렇죠.
지금도 비슷하게 가네 거기가.
지금 문정도 아직 상담이 안 끝났네. 계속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시간상 오늘 못 가져가시는 거라 지금 대략적인 주소가 어떻게 되죠? 43km 1시간 20분. 2호점 한번 찍어볼게요.
네. 문정동에도 있.
문정이요. 문정에 있는 거 진짜 모르고 오신 거예요?
네.
여기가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 살짝 고민하시고 찾으러 올 때 일로 오셔도 되고, 만약에 송파로 이쪽으로 가지러 오겠다고 하면은 제가 보내면은 그쪽에서 작업해서 그쪽에서 픽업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네.
허수아비 컴퓨터 하면 네이버에 찍으면 두 개 뜨거든요.
네.
여기 두 개 뜨니까 가까운 데 해가지고.
문제점 찾.
아, 이게 그 4대짜리인가?
네, 맞습니다. 네, 그거 중에 한 대입니다.
문정도 오늘 퇴근이 만만찮겠구나. 모델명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27인치, 27인치에 144 이상. 지금 요게 이건데 이건 32, 주연테크 27인치. 아, 예, 요거예요. 요게 24만 9천원인데 이건 주사율이 75잖아요.
예.
이건 게임용은 아니에요.
예.
예, 이건 사무실 용도. IPS 펜.
144.
예. 달아주는 거 보세요.
하드 하나에 SSD 3개였습니다.
준식이 오늘 뭐 약속 있다 그랬지? 준식이 들어가고 재원이하고 재성이만 남고 다 들어가. 아까 그 주문 마지막 주문한 거죠? 한 15분 더 걸릴 것 같아요. 네. 가야 될 거 다 갖고 다 피웠어요. 한 대인가?
네,
아, 빨리 나머지 세선 들어가고
그 재원이 형이랑
재원이하고 재성이 만나고. 야, 월요일 밀린 게 걱정이 안 되는 방법이 있잖아, 준식아. 내일 출근해. <laughs> 내일 출근해서 싹 올려고 해놓으면 걱정이 없지.
준식이 형 저희 다음
그러니까 여기서 깔끔하게 해놓고 가라고. 어? 싹 해놓고. 문정은 아직 상담이 안 끝났네. 마지막 상담이 아직도 남아있나 보다. 와이파이?
그냥 노멀 버전.
노멀은 더 있어. 더 주문이 돼.
된다고.
있다야. 옛날에 3명이서도 20대 팔았다. <laughs> 가능한? 순수 조립만 하면야 뭐 4명이서 야 20, 30대도 하지. 20대도 하는데.
여기도 오늘 수리한 분도
AS 들어오고 이제 그것들도 작업을 해야 되니까.
AS하고 하드 이거 추가하신 분들이 오늘 꽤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컴퓨터 뜯고 하는 그것 때문에 좀 오래 걸렸지. 조립만 하면야 얼마든지 하지. 수리가 더 오래 걸리는 거지. 빠진 거 없고 들어가자. 너 차에 실어야지.
네.
갔다 오나 신발 다 신어. 송파문정은 연장을 좀 심하게 할 것 같습니다. <laughs> 8시까지 할 것 같은데, 역시 제가 처음에 예상한 것처럼 송파문정 쪽은 지방에서, 성남이나 경기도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당일 픽업을 가능하면 해드려야 되니까 뭐 저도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잠실로 가도 7시간 넘기 때문에 뭐 제가 가서 서포트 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점장하고 직원들이 알아서 잘 마무리를, 그리고 딱 그거 믿어야지. 또 제가 이제 막 내가 없으면 무조건 안 돼 이런 생각을 좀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그래야 3호점, 4호점, 5호점 계속 하는데 고생하셨고, 운정에서 오늘 컴퓨터 가져가시는 분들 좀 늦어도 마무리 잘 받아가, 네, 들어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